안녕하세요, 나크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레인보우식스 익스트랙션의 각 미션별 팁 영상입니다. 최고 난이도인 치명 난이도 기준으로 작성하였고요. 난이도가 낮거나 고인물 친구가 있다면 이 내용보다 더 대충 하셔도 클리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둥지 추적 임무입니다. 발각되지 않는 둥지에 접근해서 추적기를 설치하는 미션인데요. 한번 발각되면 주변 범위 내의 둥지가 다량으로 활성화돼 버리기 때문에 신중한 은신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몹들이 은신을 했다거나 에이펙스 같은 적이 등장했다면 발각되지 않고 전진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요. 여기에서 팁은 공방 기준으로 둥지를 다섯 개만 설치하면 되기 때문에 접근하기 어려운 길은 무리해서 뚫지 마시고 되돌아가거나 피해가는 식으로 해서 최대한 안전한 둥지를 다섯 개 찾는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발각되지 않는다면 입구에서 멀리 나가지 않아도 다섯 개를 완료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공방에서 자주 실패가 되는 임무 중 하나인 제독입니다. 공방 기준으로 열다섯 개의 녹색 둥지를 파괴해야 하고 그 후에 표본을 획득하는 임무인데요. 공방에서 자주 실패가 되는 이유는 이 녹색 둥지를 발견하자마자 쏘는 상황 때문인데요. 녹색 둥지 하나라도 터지면 나머지 열네 개 둥지가 활성화돼서 몹을 계속 소환해대기 때문입니다. 녹색 둥지 열네 개와 주변 둥지까지 활성화되면서 몹들과 전쟁통이 벌어지고 무한히 오는 웨이브를 뚫고 나가지 못하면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 여기서 팁은 녹색 둥지를 발견했다고 깨우지 말고 주변의 녹색 둥지를 다 찾아서 공간을 확보한 다음 팀원들과 같이 녹색 둥지를 한순간에 깨는 방법입니다. 조금 더 응용하면 함정이나 예거의 에이디에스 같은 설치형 아이템을 미리 설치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연속 탐지 임무입니다. 탐지기를 찾아 활성화하고 탐지 지역의 발판을 밟고서 다가오는 몹을 잡는 방어전을 총 세 번 하는 임무인데요. 발판에 올라서면 시작되니 밟기 전에 미리 주변을 정리하고 강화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다음 임무는 삼각측량입니다. 컴퓨터 A, B, C를 찾아서 순서대로 누르는 임무인데요. 솔로는 일 분 삼십 초이지만 공방은 삼십 초 안에 세 개를 모두 눌러야 해서 시간이 촉박합니다. 그래서 세 개의 컴퓨터를 모두 찾아놓고 각자 컴퓨터 하나씩 맡아서 대기한 상태에서 누르시는 게 좋습니다. 컴퓨터를 찾을 때 팁은 컴퓨터 주변에선 유아이로 알람 소리 방향을 알려주니 보고 찾아가시면 편합니다. 다음은 개인적으로 가장 성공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구조 임무인데요. 인질을 구출해서 헬기로 수송 보내야 하는 임무입니다. 이 임무가 어려운 이유는 인질 근처의 몹들에게 발각되면 곧장 인질을 공격해버려서 인질이 금세 죽어버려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이 나오기 때문인데요. 일단 최대한 발각되지 않게 인질 주변을 정리해야 하고요. 발각됐다면 인질이 죽기 전에 곧장 뛰어가서 보호해야 합니다. 사실상 은신으로 인질 주변을 클리어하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고요. 인질을 데리고 가는 길에는 기침 때문에 주변에 어그로가 끌리니 헬기까지 가는 길을 미리 뚫어두면 좋겠죠.
다음은 사냥 임무입니다. 지정된 몹을 처치하는 임무인데요. 먼저 지정 몹 세 마리를 잡으면 최종 몹이 나오고 처치하는 임무입니다. 이 임무가 후반부 임무로 나왔다면 최종 몹이 에이펙스나 프로테우스일 확률이 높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세 마리를 처치하면 주변에서 곧장 등장하니 그 전에 팀원들과 모여서 전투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 임무는 표본 임무입니다. 대상 목표물을 헬기 쪽으로 유인해 함정으로 생포하는 미션인데요. 정예몹 사냥 임무와 헷갈려서 목표물을 처치하지 않도록 하고요. 목표물을 유인하기 전에 미리 헬기 쪽 가는 길을 클리어해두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봉쇄 임무입니다. 헬기 쪽에 가서 주입기를 가져다가 노드에 꼽아야 하는 임무인데요. 보통 각자 하나씩 들고 가서 꽂고 끝내는 편입니다. 이 임무에서는 둥지를 파괴해도 시간이 좀 흐르면 재생되기 때문에 맵을 다 클리어하실 필요는 없고요. 발각돼서 활성화된 둥지만 부숴도 됩니다. 여기서 팁은 헬기 쪽에 가서 주입기를 꺼내면 노드의 위치를 알 수 있다는 것인데요. 버그인지 노드의 위치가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습니다. 다음 임무는 해체 임무입니다. 목표물에 폭약을 설치하고 일정 시간 동안 지키는 임무입니다. 별다른 팁은 없고요. 주변을 정리하고 벽을 강화하고 시작하는 게 안전합니다. 다음 임무로 생체 검사는 일격 처치로 목표물을 잡는 임무인데요. 섬광탄이나 마비 수류탄을 쓰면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MIA 대원 구출 임무입니다. 대원을 먼저 찾고 나서 소음을 낼 정도의 거리만큼 주변의 둥지를 정리하셨다면 별다른 몹이 공격해오질 않을 겁니다. 구출 시 팁을 하나 드리자면 구출하는 사람은 처음에 손만 잠깐 대고 떼서 총으로 줄을 몇 개 끊는 걸 도와주시고 그 후에 당기기를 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포탈 임무인데요. 포탈을 찾아 입장한 후 프로테우스를 잡는 미션입니다. 포탈로 들어가면 싸우고 끝이라서 맵을 다 수색할 필요가 없고 포탈을 찾으셨다면 곧장 들어가셔도 되고요. 포탈 안에는 의료 키트도 많이 나오니 들어가자마자 의료 키트부터 찾아서 안전하게 싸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임무별 팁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매판 변수 조건들이 많아서 가끔은 정말 깨기 어려운 임무가 나올 때도 있는데요. 그래서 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